우주에서 식물들을 기르는 것. With 뭐와 함께 very little, little 동그라미. 이러한 필수적인 요구사항들이 very little, 아주 조금 아니면 거의 없는. 뭐라고 해석할까?
거의 없는.
거의 없는.
거의 없는이죠. 그쵸? A little이 아니니까요. 그쵸? 거의 없는 상태.
어,
오케이? 그래서 얘들아, 여기는 어려운 건 없는데 아까 우리 현재 완료 진행했잖아. 맞지? 그래서 have been ing가 현재 완료 진행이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have been developing이 동사인데 거기 가운데 뭐가 들어간 거야 그냥? Slowly랑 surely가 거기 들어간 거야.
그죠.
알겠지?
네.
그래서 have been developing 밑줄 연결해 놓고 걔가 동사다라고 좀 체크 좀 해놓으세요. Slowly but surely는 그냥 부사로 거기 들어간 것 뿐입니다. 요 little은 거의 없이라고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요.
네. 네. 물은 이제 특히 어우
Scarce.
scarce. 오
부족한이죠. 흔치 않은.
아이에스에스 부족하다. 그리고 이제 사용되는 양 양이 그 그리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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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제되고 그 재, 재활용 된다.
그렇지. 그 양이 control 통제되고 cycle 재활용된다.
그죠?
어떻게?
가능한 만큼.
가능한 많이. 그죠? Scarce의 동의어 뭐 있지, 얘들아?
이, 어, 그거.
Oh my god.
거의 없는.
Lack.
그건 동사 명사고요.
Few.
형용사. Few를 쓰면 안 되지.
Little.
음, 차라리 little이 낫죠. 거의 없다. 또.
Hardly.
오, 맞아. 근데 그건 부사잖아. 형용사.
까비.
Rare.
아.
알죠? Rare.
레어템.
그죠? Rare. Rare템. 음, 맞아. 그 다음 민혁 해석 잘한 게 amount가 주어고 동사는 is죠? 그럼 used는 사용되는 양이니까 뒤에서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고 화살표.
네.
사용되는 양이니까 과거분사를 꾸며주고 있다는 거 표시해 놓으시고요.
그렇지.
자, 약 구십삼 퍼센트의 이러한 국제우주정거장의 모든 물은 reclaim. 여기서 reclaim은 recycle이에요.
네.
재활용된다.
어.
From the collected breath, breath, sweat, and even urine of I S S inhabitant. 이러한 수집되어진 이러한 공기 숨이나 땀이나 심지어 urine이나 오줌이죠. 국제정거장에 사는 사람들의 오줌으로부터 모아진 걸로 재활용이 된답니다. 자, 거기 중요한 거 is 동그라미, 동사 is.
우후.
야, 이것도 잘 생각해봐. 얘들아, 주어가 모든 물이야? 아니면 모든 물의 약 구십삼 퍼센트야?
모든 물의 약 구십삼 퍼센트.
모든
그러면 구십삼 퍼센트는 복수잖아.
네.
근데 왜 is요?
어,
일 퍼센트도 아니고 구십삼 퍼센트가 되는데.
어쨌든 물이니까 약간
이것도 이 문법하고 연결이 됩니다.
<laughs> 뭐,
어떤 문법이냐면 대충 얘기해 줄게. 부분이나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은 of 뒤에 수일치한다.
와.
그래서 거기다 써놔. 퍼센트도 부분이나 전체죠.
그렇죠.
네.
퍼센트 다음에 of가 나오면 이것도 어디에 수일치한다?
뒤에.
뒤에다 수일치하는 거야.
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것도 단수명사면 단수동사, 복수명사면 복수동사. 그래서 여기서는 all water, water는 못 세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is 쓴겨.
이야.
Nice.
자, 그 다음에 자, 그것은 similar story with soil. 흙에 대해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자, 우주선은 is not going to be able to. Be going to는 뭐 할 것이다. Be able to는 can이니까 할 수 있을 것이지 않다라는 거죠.
걸.
그죠? 음. Carry around는 그냥 운반하다라는 뜻이에요. Mass, 이러한 덩어리들을 운반할 수 없을 것이다. 뭐의 덩어리냐면 heavy, 무겁고 dirty, 더러운 이러한 물건들. 자, 근데 that 앞에서 가로 열고 문장 끝에서 가로 닫고 stuff로 화살표 치면 그 물건들은 뭐냐면 can be used to grow plant, 식물을 기르는데 사용이 될 수 있는 그러한 stuff, 물건들인 거죠. In addition, 게다가. 게다가 동의어 뭐야? 한번 그때 쭉 얘기해줬잖아.
네.
Indeed.
그거는 그거는 씨.
Besides.
Besides 또
여기까지.
Apart from.
그건 새끼야, 이거 이거 전치사고 그건 in addition to의 동의어고. In addition,
<laughs>
Besides밖에 안 하잖아.
besides, moreover.
아, 여기 있네.
어디?
In fact.
어, 이거 아닌가요?
야, 그거는 indeed, in fact 그거고 사실이고.
<laughs>
게다가 in addition, moreover, furthermore,
아.
아하.
besides, additionally,
아.
on top of that, plus 이런 거 있잖아.
와우.
뭐, wow. 엄마야. Moreover.
안 되겠다, 써야겠다.
안 돼! 좋아요.
네.
난 너 싫어.
아, 이거 좀 외워주라고 진짜. 왜 이렇게 쌤 다 외웠다.
Moreover. 그러니까 끝나는데?
써 빨리. 다음에 물어보면 또 대답 못할 거면서.
머릿속에 저장했어.
What more? What's more?
나 다 아는 건데요.
근데 왜 말 못해?
그러니까요.
쌤 똥기훈련 시키는 거야 지금? Additionally, plus,
What's more
그다음에 on top of that.
is uh, 어, 엄청 기네.
외워주시라고요. 자, 게다가 흙과 물은 tend to 경향이 있습니다. Float away 둥둥 떠다니는 경향이 있어요. 중력의 부족 때문에. 그렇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
와우.
희범이 너 언제 가냐?
아니.